안녕하세요. 감동트로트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미스터트롯 출신 유명 가수 아홉 명과 그 팬덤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트로트 가수들 덕분에 웃음 짓고 눈물 흘리고 마음 설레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 마음 그대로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팬들이 모여 만든 이름들도 참 예쁘고 뜻깊습니다. 하나하나 찬찬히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영웅시대입니다. 말해 뭐합니까? 임영웅, 우리 모두의 히어로죠. 그를 응원하는 팬들이 모여 만든 이름이 영웅시대인데요. 지금 이 시대는 영웅의 시대다. 그런 멋진 뜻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빈입니다. 김용빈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자발적으로 만들어진 이름이에요. 묵묵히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김용빈을 보며 팬들이 우린 사랑으로 함께하겠다는 의미로 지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빛나는 별입니다. 손빈아를 응원하는 팬들이 지은 이름이에요. 손빈아가 무대에서 반짝이는 별 같으니 우리도 그 빛을 함께하겠다는 마음이죠. 네 번째는 찬스입니다. 이찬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찬스에는 우리가 이찬원의 기회와 행운이 되겠다는 뜻과 우린 이찬원의 것이라는 두 가지 뜻이 숨어 있습니다. 참 재밌고도 사랑스러운 이름이지요. 다섯 번째는 엔돌핀입니다. 박지현 팬들의 이름이에요. 돌고래를 좋아하는 지현이를 보며 또 그를 보면 팬들의 행복한 엔돌핀이 솟구친다고 해서 지은 이름입니다. 여섯 번째는 영불스입니다. 영탁 팬덤 이름인데요. 영탁인 블루스, 줄여서 영불스라고 부르죠. 영탁의 음악처럼 오래오래 함께 걸어가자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희랑별입니다. 김희재를 사랑하는 팬들이 모인 곳이에요. 희재의 희와 사랑의 랑을 합쳐 만든 이름입니다. 희랑별 덕분에 희재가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훈이애니입니다. 안성훈 팬들의 이름입니다. 훈니는 안성훈의 애칭이고 애니는 팬들을 뜻합니다. 훈니와 애니가 함께 걸어간다. 그런 뜻이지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민호특공대입니다. 장민호 팬들이 모여 만든 이름이에요. 든든하고 의리 있는 민호처럼 팬들도 한마음으로 뭉쳐서 언제나 그를 지키겠다는 뜻이랍니다. 이렇게 우리 트로트 가수들과 팬들의 이름 하나하나엔 참 많은 사랑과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가수 이름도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감동과 위로를 전해드리는 감동트로트 채널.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